안녕하세요, 주꿈입니다. 혹시 지금 썸네일 보고 놀란 사람 있었습니까? 야, 그러면 안 돼요. 당연히 당연히 지금 거래 정지된 거예요. 이제 무상증자 때문에 지금 감자를 해야 되다. 이제 무상 감자 때문에 이제 주식 이거 바뀌고 막 해야 되죠. 그래서 지금 거래 정지입니다. 언제까지 거래 정지예요? 맞습니다. 팔월 구일까지입니다. 알아두세요. 악재 터진 거 아니에요. 물론 악재이긴 하지, 감자는. 근데 주꾸미가 말했던 대로 역시나 예상대로였어요. 선반영이라고 했어요. 언제? 이날. 이때 선반영 된 것 같다. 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미리 사놓을란다. 근데 조금 아쉽더라. 아, 제 평단까지 왔었는데 그냥 그때 팔걸. <laughs> 팔걸, 할걸. 아. 아무튼 이제 삼성중공업 다시 좋은 재물을 만들기 위해서 무상감자에 들어갔습니다. 뭐 이 장태민 기자님께서 어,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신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분 걸 갖고 왔는데요. 삼성중공업 무상감자로 거래 정지, 바닥 지나는 재무구조. 예, 내용을 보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 정지가 이때까지죠. 팔월 구일까지 거래 정지고요. 그래서 이제 재무 개선 계획의 일환으로 무상감자를 실시했다. 이거 제 영상 보시면 다 정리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액면가를 오천에서 천 원으로 해서 이제 오분의 일이 되는데 대신에 우리의 주주 가치의 훼손은 없죠. 왜요? 액면가를 줄이는 거니까. 액면가 줄이는 건 상관없습니다. 주식수를 줄이면 우리가 갖고 있는 주주 가치의 훼손이 생기지만 액면가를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본금이 삼 점 일오조 원이었는데 무감을 하게 되면은 다 말씀드린 대로예요. 육천삼백억 원으로 이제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분의 일이 되고 그만큼 이제 잉여금들이 생기고 이걸로 이제 재무 개선하겠다는 거죠. 아무튼 이런 내용, 이거 영상 제가 지금 띄워드릴 테니까 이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내용은 이제 조금 의미가 이상해요. 왜냐면 무상감자와 더불어 하반기에 일조 원 수준의 유상증자 실시할 예정인데 시점은 팔월 달에 이사회를 개최하고 십일월 내외에 유상증자를 예상한다. 저는 분명히 삼성중공업 며칠 전에 올린, 이틀 전에 올린 영상이었나요? 예, 이때로 전 들었거든요. 그 내부자가 말해준 거. 그 사람 내부자 아니었나? 저는 팔월 십일로 받아들였는데, 왜냐면 유증 끝나자마자, 아니, 무상감자가 끝나자마자 유상증자를 한다고 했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뭐 조금 더 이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자본 희석이 일어나는 거죠. 음, 다 했던 거고. 그래서 이제 적정 주가가 좀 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악재는 사실 얘예요. 얘가 진짜 악재는 얘예요. 진짜 악재는 얘인데 이제 결론은 다 뭐야? 재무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죠. 왜? 자본 잠식을 피하기 위해서죠. 자본 잠식을 왜 피하는데? 그쵸? 나중에 이제 상장 폐지 같은 위험을 없애기 위해서죠. 음. 그래서 이런 걸 다 하게 되면 이제 좋아질 거다. 그래서 보시면 부채 비율도 삼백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제 올해 말쯤에 백구십팔 퍼센트로 낮아질 전망이다. 실적은 이십이 년까지는 적자 전망. 하지만 뭐 우린 이때까지 모아갈 생각으로 가는 거죠. 음, 이천이십삼 년부터 돌려줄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이 기자님이 추가적으로 말씀하신 좋은 내용들 뭐 다 얘기했던 겁니다. 네, 드리십 다섯 척 중에서 지금 한 척은 이제 사이펨에 용선을 한 상태고, 그래서 계류 비용 삼백육십오억 원 중에서 일부가 이제 내년부터 감소하게 되니까 그 추가 용선 기대도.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유가가 또 하 뭔가 박스권인 것 같죠. 크게 오르지 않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제 여기서 지금 계속 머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넘어가서 팔십이 넘고 이제 물론 지금도 손익분기점은 넘어 있죠. 육십 달러가 이제 시추선이 이거 막 기름 뽑아낼 때 손익분기점이었는데 지금 칠십 달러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상황이긴 하나 더 올라주길 기대해. 그리고 이십일 년 연간 수주 목표 구십일억 불 중에서 현재 약 칠십일 퍼센트 달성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강재가 안정되고 선가 상승이 되고 되면 이 얘기 왜 했는지 제가 뒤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삼성중공업이든 조선주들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갖고 가야 되는지 지금 미리 다 나오고 있어요. 미래 어떻게 될 건지가. 자, 바로 말씀드릴 것 같네요. 향후 강재가 안정되고 선가 상승 전망. 이 얘기가 왜 나왔는지. 여러분, 슈퍼사이클이 언제 있었는지 압니까? 조선주들? 이천삼 년에서 이천칠 년에 있었습니다. 이 사이에. 그러니까 조선주 사이클은요, 여러분 찾아보니까 평균 한 사에서 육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알겠죠? 조선주 사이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당시에도 맨 처음에 상승한 게 뭔지 알아요? 예, 후판가예요. 후판가가 맨 처음에 상승했습니다. 그게 상승을 이끌어지니까 이천삼 년 십이월 평균 후판가가 톤당 삼백칠십육 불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천사 년 구월에는요, 평균 후판가가 톤당 육백이십 불까지 갔대요. 예, 일단 후판가가 올랐죠. 즉 구 개월 만에 육십사 점 육 퍼센트의 상승을 한 거예요. 근데 이 같은 기간, 즉 이천삼 년 십이월에서 이천사 년 구월까지 선가는, 그러니까 배 가격은 십팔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어, 포인트, 그 클락슨 신조 선가 지수였나요? 그걸로 봤을 때는 여기였대요. 여기까지 찍었었대요. 포인트, 포인트. 그래서 이때 이 백사십 점 팔구 포인트라는 게 뭐 했다는 거예요? 네, 대세 상승의 시작을 알렸대요. 왜 이렇게 됐냐면 후판가는 이천칠 년까지, 즉 한 삼 년, 사 년 동안 평균 육백 불로 안정이 됐대요. 육백 불로 안정이 됐는데 선가는 이천칠 년에 백팔십사 점 팔삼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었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후판가는 안정이 됐어. 그냥 평균 이렇게 안정이 됐는데 얘가 안정이 안 된 거예요. 얘는 계속 올라간 거야. 그래서 이때 조선주의 대상승의 시대가 일어났던 거고, 이천사 년 이때가 구월이었겠죠. 이때 이제 선가가 백사십이 되면서 날라간 거죠. 네, 날라간 겁니다. 일, 이, 삼 년, 이 이후로 일, 이, 삼 년. 그렇게 말한다는 건 뭐야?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익절하는 게 아까울 수도 있어. 만약에 진짜 대세상승이 이뤄졌으면 주꾸미의 생각에는 봐봐요. 만약에 이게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백 퍼센트 이상, 즉 한 백팔십 퍼센트만 올랐다고 쳐도 주꿈이, 그리고 우리 여러분 모두 지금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부분 매도는, 분할 매도는 언제나 옳죠. 하지만 그냥 끌고 간다면 이렇게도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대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성중공업 뭐 끝났습니다. 예, 끝났어요. 예, 이제 잉 아니죠? 잉 이거 가요. 왜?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거래 안 일어납니다. 팔월 구일까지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봐야 될 건 뭐예요? 예, 맞아요. 유증이에요. 유증 공시 뜨고 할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물론 그런 게 뜨면 또 주꾸미는 다 그런 걸 갖고 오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그렇게 하고 보이고요. 지금 보이다시피 지금 다 몰려있죠? 다 몰려있죠? 이 선들이. 그 말은 뭐예요? 움직임이 딱히 없다는 거예요. 이 종목이. 그만큼 지금 죽어있다는 종목이란 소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분명히 삼성중공업이든 조선주 전체적으로 다 대상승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주꾸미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꾸미는 지금 들어가 있죠. 육천칠백 원. 지금 육천칠백 원 들어가 있고요. 유증까지 받으면 아마 평단이 꽤 많이 낮아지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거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뭐 거래 추이를 보면 개인들이 좀 샀네요. 분명히 내가 봤을 때 지금 이거 제목 보고 들어와서 어? 나 삼성중공업 오늘 샀는데? 아! 했던 사람 있으면 진짜 제발 좀 공부하고 사세요. 왜 사요 이걸? 단타 뛰러 오실 거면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왜 사세요? 그리고 공매도도 보다시피 어마어마하게 적었네요. 굳이 뭐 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제 팔월 구일까지 이 종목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을 건데요. 아무튼 여러분, 어, 삼성중공업 매수하신 분들 뭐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금이랑 같이 끝까지 한 이천이십삼 년, 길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끌고 가서 정말 큰 수익을 우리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네요. 제이의 제삼의 에이치엠엠으로 이 종목을 갖고 왔던 만큼, 물론 에이치엠엠만큼 될 일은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이만 원만 넘어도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백 퍼센트 이상 먹습니다. 이것만 먹어도요 주식 인생 달달합니다. 물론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백 퍼센트는 없겠지만 마이너스 막 오십 퍼센트도 갈 수도 있어요. 그게 주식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도 이 슈퍼사이클 일어날 때도 맨 처음에 올라간 게 뭐였다? 후판가. 아, 맨 처음에 후판가가 올라갔다. 올라가면서 이제 선가가 올라갔죠. 왜냐면 이 선가에 반영을 합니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부터 대세 상승의 시작을 알렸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아, 삼성중공업 이제 아마 팔월 구일까지는 뭐 영상을 찍을 일이 없겠죠. 팔월 팔일쯤에 찍으려나요? 뭐 전날에. 아무튼 그 전까지는 영상을 찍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찍을 게 없죠. 죽어 있는데요.
아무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공부 좀 하고 사시고요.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